좀 맵다. 자, 오늘은 일곱 시쯤 됐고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오늘 좀 밝을 때 출발해서 좋습니다. 빵 하나 사서 출발. 아주 한적하고 좋습니다. 이제 삼 일차? 사 일차 됐는데 이제 좀 적응해서 사 일차? 적응했나? 이제 좀 뭔가 알 것 같아요. 자, 스페인 주말입니다. 주말. 아, 스페인 공원입니다. 공원. 주말이기도 하지만 공원이에요. 안내가 진짜 잘 돼 있어가지고. 자, 이제 팜플로나 나와서 갑니다. 자, 한 벌써 오 킬로미터나 왔고요. 오늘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됩니다. 저기 도시가 끝났고 어, 꾸준히 가보겠습니다. 작은 마을 통과해서 이제 저기가 어, 용사의 언덕? 거기인 것 같아요. 진짜 좋아 보입니다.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. 완전 평야를 걷고 있습니다. 햇빛도 뜨겁고.
금방 올라갈 것 같아요, 저 산은. 지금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. 편안한 길입니다. 완만한 오르막길. 아, 저기 도시가 보입니다. 오, 여기 성당에서 도장 찍고 그 뒤쪽에서 아침에 산 빵 좀 먹고 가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계란 먹은 것 같아서 계란 아주 맛있습니다. 빵도 진짜 빵이 맛있어요, 스페인은. 그래서 든든하게 든든하게 빵 두 개 먹고 다시 출발. 자, 이제 진짜 uphill 시작입니다. 이제 신발끈 고쳐 매고 갈게요. 아, 엄청나다 여기. 오! 지금 보니까 그 능선을 따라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저 앞에 그냥 언덕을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아, 정상까지 올라갈 줄 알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스틱 꽂고 막판 스퍼트. 와, 진짜 예쁘다 여기. 와, 왜 바람의 언덕인지 알겠네. 와, 진짜 높고 왜 바람의, 아, 바람의 언덕은 선자령이고 용사의 언덕인가? 와, 진짜, 진짜. 야, 여기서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. 체크인도 한참 남아서.
I know, you think it's just like a Yeah, exactly.
Yeah.
Selling point, marketing thing.
Oh, look at these bikers.
Oh, you remembered my name.
Oh,
자, 땀도 다 식었겠다. 자, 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. 얼마 안 남았네, 십 킬로미터면. 야, 쭉 내리막길이다. 내리막길 끝에는 평지가 돼. 내리막, 내리막길 다음에는 쭉 평지인 것 같네요. 앞에 뭐 산도 아무로도 없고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마을이 보입니다. 마을에서 밥을 먹고 하는 게 좋겠죠? 자, 오렌지 주스 하나만 먹겠습니다. 아. 와, 진짜. 와, 진짜 대광활합니다, 진짜. 진짜 광활합니다, 광활해. 아. 자, 이제 도착했습니다. 두 다음 마을. 여기서 밥을 먹고 가겠어요. 자, 오믈렛 한 번 더 먹고 다시 이제 출발합니다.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밖에 안 남았네요. 목적지 전 아마 마지막 마을인 것 같아요. 와, 와, 성당이 진짜 크고, 와, 웅장합니다. 와, 신기하네 진짜. 다들 그냥 지나가는데 어떻게 지나가지?
지금 레이나 마을에 도착했고, 무슨 레이나인데 레이나 마을 도착했고 쭉 저기 시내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의 숙소 문은 닫혀있고 전 전화해보니까 기다리라고 합니다. 저게 유명한 다리입니다. 씻고 빨래하고 이제 동네 산책. 이제 좀 편해졌어요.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아, 순례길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. 이제 좀 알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어떤 삶을 산 거지 나는? 진짜 간단하게만. 여기 어디지 가게? 이름을 까먹었네? 무슨 순례자 메뉴를 먹으러 왔습니다. 어제 순례자 메뉴를 먹고 어, 여기 순례자 메뉴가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순례자 메뉴 먹으러 왔습니다. 자, 첫 번째 파스타입니다. 음. 음. 아, 진짜 살찌는 맛이다. 뭔가 광장에서 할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습니다.